비료공장에 다니면은 최우선으로 알아주는 게요. 그때 충주에서는. 도저히 농사일을 해가지고는 애들을 공부를 못 가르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형님이 이 충주 비료공장에서 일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형의 부탁으로 아이, 나도 농사 그만두고 애들 교육 때문에 공장 생활을 해야 되겠다고 부탁을 했지요. 78년도에 충주 비료공장에 입사를 하게 됐어요. 78년도 3월에 비료공장에 다니면은 최우선으로 알아주는 게요. 그때 충주에서는. 참, 지금 말다는 글빨이 아주 뭐, 내 들어올 때에 50만 원을 내라는 게 이게 무슨 소리냐. 50만 원이 나중에 들어가고 나니까는 그 소개해준 그 이웃 형이 그래. 아, 50만 원을 내라는 게야. 이게 뭔 얘기냐면 이게 자릿세다. 여기 충주에서는 최고로 비료공장이라 하면 알아주는 데니까는 그 자릿세를 사는 게야. 아, 그러면 이게 뭐 50만 원이다. 지금은 뭐 그 다음에는 뭐 80만 원이다. 나중에 내가 저 비료공장 83년도에 문을 닫았는데 82년도까지는 100만 원까지 올라가는 게 그냥. 이 충주에서는 다른 데 어디 갈 데가 없고 돈 100만 원이라도 줘도 아깝지 않다는 기야. 그만 하는 거를 1년만 해도 빼고 남고 득이 되니까는 그걸 100만 원이라도 주고 들어온다는 게. 그때 당시에는 이 철조망을 가을 울타리가 전부 다 돼 있었어. 이 철조망으로 전부 백돌레 울타리를 했는데 이 철조망에 한 10m 구간, 한 5m인가 이렇게 구간에 요만한 이 주먹 들어갈 만한 이게 구멍이 하나씩 내놨더라고. 그게 뭐 하는 그게 구멍인지 한 11시고 12시고 되면은 아이 배도 고프고 출출하거든. 그러면 네 사람이 나가서 일하고 네 사람은 쉬잖아. 그러면 그러는 게야. 야, 막걸리 좀 받아다 놔. 그럼 네 사람이 한 시간을 숙소에서 그냥 만족기 심심하니까는 막걸리를 받아다 먹는 게야. <laughs> 거기 우리가 맨날 가 먹는 막걸리 집에 가게에 이 집에다가 전화만 하면은 막걸리 뭐 10병이고 뭐 5병이고 배달을 해줘. 그러면 어디 그 가지고 그 들어오는 위치를 알아. 그 어느 위치에 어디를 한 10시나 이때 되면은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서는 막걸리 10병이고 뭐 20병이고 전화를 하면 갖다 달라면 그 어느 위치로 이제 오라고.
그러면 우리가 나갈 테니까 그걸로 맨날 나가가지고서는 그 울타리가에 안에서 그 바깥에는 그 구멍으로 뒤밀어. <laughs> 막걸리병을 가게 사장이 주인이 자전차에다 해 싣고 와가지고서는 몇 시에 글로 오라고 하면 서로 연락을 해놓으면은 글로 몇 시에 나가면 온다고 쭉 했었는데, 83년도에 2월 달에 문을 닫는다고 하면 1월 달부터 문 닫는다 소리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 폐수 처리장을 못 만들어 가지고 물로 오염이 되니까 이 서울을 직수라는 게 이 한강물이. 그래가지고 이 비료공장을 전 대통령 때에 문을 닫는다고 소문이 나더라고. 1월 달에. 그러더니 3월 달 와가지고서는 3월 1일부로 폐업을 하는 거야.